서장훈이 통풍으로 고생하는 이수근을 위해 특별한 김밥을 선물했다. 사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서는 멤버들이 교실을 떠나 야외에서 형님학교 단합대회를 즐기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날 멤버들은 친구와 함께 하고 싶은 삼십 분을 주제로 평소 친구들과 하고 싶었던 것을 각 삼십 분씩 진행하는 시간을 가졌다. 특히 민경훈이 준비한 것은 각자 좋아하는 친구 한 명에게 직접 김밥을 싸서 선물하는 친구 김밥 싸기 코너였다. 이에 멤버들은 각자 재료를 활용해 김밥을 쌌다. 특히 김밥을 처음 싸본다는 서장훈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김밥을 완성했고 이는 이후 이수근에게 전달됐다. 중요한 건 서장훈이 만든 김밥에는 오이와 당근 외에 다른 재료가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이었다. 이에 대해 이수근은 건강한 김밥이라고 평가했다. 서장훈이 김밥을 다소 심플하게 만든 이유는 따로 있었다. 바로 통풍으로 고생하는 이수근을 위해서였다. 그는 같이 있다 보니 이수근이 못 먹는 게 많더라. 건강에 좋지 않은 것은 다 뺐다. 단무지도 짜서 뺐다라고 전했다. 한편 이수근은 지난해 방송된 케이비에스 조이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 통풍을 앓고 있다고 밝힌 바 있다. 당시 이수근은 국물 음식을 좋아한다는 십이 세 의뢰인의 사연을 듣고 내가 통풍이 있다면서 어렸을 때 제일 좋아했던 반찬이 동치미 국물에 밥 말아먹는 것이었다. 우리 집안에 통풍인 사람이 없는데 나만 그런 걸로 봐서 어렸을 때 염분 섭취가 많아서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것 같다라고 털어놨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